아무것도 난 해준 게 없어. 왜 그래?
치워.
<laughs> 편하잖아.
이게 뭐야, 더러워 죽겠네, 발을.
안 더러워.
씻지도 않은 발.
여보 이렇게 할 수 있어?
야, 깨구리냐?
<laughs> 이렇게 양쪽. 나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발가락. 발가락 같아. 손가락 같아. 발가락 같아. 손가락 같아. 그거죠? 좋지? 시원해? <laughs>
가위질 할 수 있어? 가위?
아파.
한번 해봐.
하지, 하지 말라고.
아, 한번 해- 해봐, 한번.
<laughs> 아파. 이거, 이거 안 돼. 이거, 이렇게?
잘라봐. 잘라봐, 잘라봐. 찢어봐, 나 먹게.
안 돼.
해봐.
안, 안 돼, 아파.
오,
빼줘.
<laughs> 싫어, 안 빼.
진짜 아파.
골라 열 수 있어? <laughs> 열어봐.
아, 야. 이건 봐.
아, 치워, 그럼. 못하면은 이게 뭐야, 남편한테. 이런 게 어딨어. 더러워 죽겠네.
안 돼. 편하잖아.
그래?
아, 아파.
이거 한번 참아봐. 이거 한번 해봐.
야, 안 돼.
해봐. 한번 해봐.
하지 마. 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을 제가 음, 한국 노래 좀 하려고요. 잘했는지 못하는지 모르겠습니다.
야, 이걸 몇 개를 먹은 거야? 세 개밖에 안 남았네. 다 먹었네.
여보도 먹었잖아.
이거 먹으면 밥 어떻게 먹어? 봉투.
밥은 아무거나 먹을 수 있어.
야, 이거 갖다 버려. 발가락으로 이거 버려봐.
아, 진짜.
<laughs> 뺄 수 있어?
아, 진짜.
어우, 뭐야. 한 번에 빼면 재미없잖아. 다시 천천히 빼는 슬로우 모션 좀 해보자. 아, 가만 있어봐.
야, 하지 마.
야, 자, 천천히 빼봐. 어떻게 빼? <laughs> 막 집어 던지네? 그러면은 내가 두 배로 껴볼게. 이걸로 꽉 물어서 부셔봐. 타냐 막 있는 힘껏 조여.
이렇게?
응, 해봐. 할 수 있어? 뭐야?
힘이 어디 있냐?
알았어.
발가락이야. 손, 아유, 아,
오, 그래도 잘 빼는데 신기하다. 내 발은 안 될 것 같은데. 아이씨, 나는 발이 안 예뻐서 안 되겠다. 오, 다니 발가락이 손가락 같아. 낄 수가 없네.
나 이상한 거야?
그러면은 내가
이거 봐봐. 여보 이렇게 할 수 있어?
아, 못해. 발가락이 발가락이 넘버원이야?
땅이야, 땅. 따봉. 아니야, 나는 여보한테 따봉 해줄게.
<laughs> 가만 있어봐. 이거 알았어.
따봉, 남편 따봉.
야, 빼봐 발로.
<laughs> 뭐야?
<laughs> 그러면은 아, 너무 쉽게 빼면 재미없는데.
가만히 있어봐.
아, 진짜.
한 칸 한 칸. 자, 살살 빼봐. 흔들지 말고 살살.
이렇게가 안 빠졌지.
그러니까 재밌지.
바보야.
살살 흔들지 말고 발가락으로만 해봐. 발가락으로만.
어떻게 하려고.
몇 초 걸리나. 자, 하나 준비. 알았어. 타임.
<laughs> 하지 마, 짜증나.
막 흔들지 말고. 어, 잠깐만. 재밌잖아.
뭐 재밌어.
<laughs> 자, 이렇게 하고서 흔들지 말고 발가락만 비벼서 빼봐.
아, 짜증나는데.
자, 준비 시작. 몇 초 걸리나?
어, 오빠 예쁘다.
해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아, 힘들어.
<laughs>
아우, 씨, 힘들어. 아우, 씨.
이제 못 빼지? <laughs> 거기는 안 되는구나.
응. 이거 안 돼.
어, 빼봐.
빼줘.
아, 빼봐, 다니가.
아, 빼줘.
거기는 못 빼는구나. 에이, 뭐야. 발 두 개가 오면 어떡해. 재미없다. <laughs> 꽉 물었어? 못 끼게? <laughs> 아, 좀 이렇게 봐. 아우, 씨, 안 들어가잖아. 에이, 재미없어. 에이, 에이, 떼, 떼. 안 놀아, 안 놀아.
따봉,
따봉, 뭐가 따봉이야.
따봉.
뭐가 따봉인데. 야, 내 손가락하고 재보자. <gasps> 내 손가락만 해. 아우. 이야.
여보, 팔, 손가락이 팔가락이야.
우와, 손가락하고 타니 발가락하고 똑같냐? 우와, 발가락 진짜 크다. 아, 참 재보자. 와, 야, 쌍둥이 같아. 트윈이야, 트윈. 이렇게 보면은 남들이 보면 그냥 손가락 두 개야.
따봉.
<laughs> 이거 봐봐. 손가락 같아, 그냥 둘 다. 그지? 이야, 근데 이렇게 보면은 하나는 발이고 하나는 손이야. 이야. 오.
여보, 내가
<laughs> 살려주세요. 우와, 발가락이 더 힘세네. 어우.
그런 거 안 되지.
<laughs> 어우.
안 돼. 안 돼.
야, 발가락 힘세서 좋겠다. 아, 아, 아! <laughs> 뭐야? 어우. <laughs> 뭐야, 아파?
아파.
<laughs> 이야, 발가락 힘 세다. 좋겠다, 발가락 힘 세서. 아유, 참나 웃기네.
아파.
<laughs> 너 어디가 아파? 손가락 깨, 힘껏 깨물어서 아픈 거야?
응, 여기 아파.
<laughs> 어디 봐봐.
여기.
<laughs> 야, 깨구리 발가락이네. 타니 발가락, 깨구리 발가락. 아유, 참 좋겠다, 깨구리. 아이고, 깨구리 아줌마.